아, 이거 약간 보니까 나중에 20대 되면 큰일 나겠어.
삼촌이? 예. <laughs> 지금도 이런데?
계속 뛰니까 말이야.
예, 예.
나중에 이렇게 벌면 말이야. 아니, 나중에 만나면, 김구라 씨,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예.
어?
바꿔야 되는데.
저는 저 이경씨라고 해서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CF만 시켜주시면
CF.
네, 아니요, 저는 말이죠. 제가 CF 안 찍더라도 내 주한이 사람 만들겠습니다.
오.
예?
그렇죠. 가르칠 거 가르쳐야죠.
그럼 가르치고 가르쳐야죠.
난 그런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주한군이 사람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어요.
네네.
CF만 하면 됩니다.
이야, CF. 그리고 이제 1시간 동안 엿기름을 생산량에 맞춰서 삭히는 작업.
아, 요걸 근데 본인이 직접 해요? 이거 다 직원들 시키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요.
아, 혼자 해?
예, 제가 직접 하고 또 직원들 옆에서 보조 맞춰주는 식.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실례지만 회사가 어느 동네에 있습니까?
포천이요.
포천.
포천 쪽에.
제가 저 포천에 선산이 있거든요.
네. 가르칠 건 가르친다면서도 계속 뭔가를 엮어가는.
아, 뭐 이런 건 또.
네네, 좋습니다.
그렇죠. 예. 잠깐만, 근데 저기 말이야. 그 저 CEO 가면서 스티커도 붙이고 이거.
그러니까, 요 과정은 CEO가 할 과정은 아닌데?
직원이 별로 없나 봐. 그러니까, 에이.
잠깐만요. 이게 잠깐만.
예? 여기 좀 이상한데?
이게 뭐야?
여기.
사실은요, 여기 그냥 탈 때만 CEO야, 뒷자리.
예. 여기까지.
여기서부터는 뭐 거의 무슨 직원이야.
알바야, 알바.
그러니까.
이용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가만있어 봐.
뭐 이거 뭐 삭히는 작업도 하고, 마무리 청소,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다 하고 이제 저녁에 경영 수업을 또 받아요.
페트병에 담기 이건 뭐. 에이.
9시 11시까지 회식.
여기 기타 공부.
귀가합니다.
기타도 배웁니까? 기타도 배웁니까?
<laughs> 자, 정말 지금 뭔가.
마음이 급해. 내가 마음이 어떻게든지 잘 보이려고 마음이 급해. 야, 기타 공부입니까?
야.
전 직원이 몇 명입니까?
정 직원은 지금 없고
그거 봐, 이거 봐. 1인 기업이야.
잠깐만, 이거 짚고 넘어갑시다.
<laughs> 우리 동현이랑 똑같아.
아니, 그 식시 만들어 동네 사람들 팔고 이러는 거 아니야, 혹시 이거?
잠깐만.
아르바이트식으로 써가지고
아, 동네 분들을.
아.
아, 그럼 정직원을 안 두는 이유는 뭐예요?
몇 번 면접을 봤었는데요.
네.
제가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다들 예.
아, 믿음을 안 주는구나. 이게 우리가 봐도 약간 웃기잖아요.
잠깐만, 이게 아니, 일반인들이 그래서, 가서 이거 일반인 몰래 카메라인가?
<laughs> 제 밑에 들어가가지고.
아, 그렇잖아. 아니, 그럼 나 궁금한 게 3천만 원 번다 그랬잖아요.
예.
그럼 3천만 원이 월 3천이야?
3천에서 2,500 정도가 지금 유기농 회사로 버는 돈이고 또 나머지 500 정도는 다른 걸로 벌어요.
어. 아니, 근데 사실은요, 이분이 제가 듣기로는, 그 사실 뭐 지금 이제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저기 뭐 디자이너로서 굉장히 뭐 아주 두각을 나타내서 거기서부터 어떤 모든 일이 좀 출발했다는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예, 디자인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그림 그리는 걸 좀 어릴 때부터 많이 좋아했어요.
어허.
화장품 회사가 저희 삼촌이 하시는 화장품 회사예요.
네. 아, 그 원전해 주셨던?
아.
예, 거기 계시는 디자이너 형 누나분들이 일을 좀 잘 못하셨다나 봐요.
예.
어.
거기서 제가 디자인을 해가지고 냈더니 반응도 좋고 이렇게 채택이 돼가지고 그걸 시작으로 해서 다른 디자인들도 많이
오. 아, 다른 회사 일 좀 하고.
하고.
아, 그래요?
자, 여기 이제 삼촌 회사.
이게 삼촌 회사인데, 이제 삼촌 회사의 그 제품들의 어떤 디자인을 우리 저 주한군이 확 이렇게 바꿔놔가지고 제품이 많이 팔렸다.
예. 삼촌 회사에서. 네네.
저희 지금 비누는 제가 10살 때 디자인한 거고요.
어. 10살 때.
이거요? 10살 때 디자인한 비누.
이것도 10살 때 디자인한 거고.
요것도 10살 때 뭘 디자인했다는
오.
이 그림이랑 전체적인 글씨 배치나 그런 걸 정립하여.
전체적인 그런 것들. 그럼 디자인이 다 그거 지금 뭘 했겠어?
그럼 뭐에 글쎄요?
아, 이거 참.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니까 얘기하지 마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 디자인, 이게 디자인이 뭐래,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다시 할게요. <laughs> 아, 요거 저 그림을 다 디자인하신 거군요.
그럼요.
네네.
이게 보니까 이 저 조개가
석류.
네.
다이아몬드를 먹고 있는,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진주.
진주죠.
아, 진짜.
두 개가 다이아몬드를 먹고 있는, 예.
나는 맨날, 맨날 조개 먹겠다. 맨날.
사장님 죄송합니다.
예, 예.
아, 예.
우리 저 김주한 군이 이렇게 디자인을 잘해가지고 받은 상장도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네. 아니, 근데 있잖아요, 이게.
예. 우수 디자인 선정으로 이게 지금 이 지금 제품들이 인정을 받았어요.
실제 그러면 디자인 수입은 어디서 어떻게 받았습니까?
제가 디자인한 제품이 하나 팔릴 때마다 제가 100원씩 적립해서 받고
네.
러닝 개런티를.
아까 그 500만 원 따로 받는다는 게.
100원씩.
아하.
아.
근데 그 저기, 러닝은 조심해야 돼요.
왜요?
투명하지가 않아.
<laughs> 아, 삼촌인데, 삼촌이 투명하게 하시겠죠.
우리 제일 연예인들이 신는 게 러닝이야. 그거 어떻게 하냐고.
데이터가 없어.
그냥 저기 일시불로 받는 게 나아.
뭐 좋아하는 뭐 여학생은 있습니까? 여자친구?
아니요.
이성 친구 없어요?
없어요.
관심 없어요?
예.
아니, 저 거래처 갔는데 보통 보면 뭐 거래처 미스김이 좀 마음에 든다라든지 뭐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가끔 가다 보면. 이게 요즘 관심사 뭐예요?
그래.
원재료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laughs> 언제야?
아, 얼마나 올랐어요?
좀 몇천 원씩 오른 것도 있어요. 많이 올랐어요.
몇천 원씩. 많이. 근데 사실 말이죠. 지금은 저는 그래요. 저 주한 군이 워낙 먼저 뛰어난 친구긴 합니다만 사실 주한 군이 지금 이뤄놓은 거는 사실 어머님의 어떤
네네.
네네.
그 역할이 굉장히 지금 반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머니께서 어떤 그런 교육에 또 철학이 있으니까 사실 애를 학교를 안 보낸 거지.
네네.
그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예.
저는 궁금한 게 뭔가 하면 보통의 어머님들 같은 게 말이죠. 일단 학교를 보냅니다.
아니면 뭐 대안학교라든지 이런 데 보낸다든지.
그렇죠.
예, 예.
대안학교를 간다든지.
예.
이건 뭐 그냥 전혀 학교를.
아마 자녀를 둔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그 부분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네.
김주한 군의 어머니 윤대경 씨가 지금 뒤에 나와 계십니다. 스튜디오로 한번 모셔보죠. 네, 어서 나오십시오. 네, 예, 어머니 어서 오세요. 네.
예, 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아이고 참 아주 훌륭하게 키우셨는데요. 우리 주한 군이 얘기한 내용들이 어머니도 뭐 들으셨겠습니다만 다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약간 좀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없습니까?
아니요. 거의 사실입니다. 제 어렸을 때를 생각해봤더니 저도 학교 갔다 오면 책가방 집어던지고 놀고 싶었고, 그래서 아, 나도 그때 엄마가 공부하라 그러면 공부하기 싫고 인형놀이 하고 싶고 나도 이랬었는데, 제가 누리고 싶었던 자유를 주한이한테서 뺏는 엄마가 학교를 안 보내는 엄마보다 더 몰상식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주한이의 의견을
예.
저는 엄마
따릅니다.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어머니도 약간 그 화성인 기질을 많이 가지고
자체가, 어머니 자체가,
네네네.
계시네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들 자체가 워낙 똑똑하니까 이런 교육을 무시해도 뭐 되겠구나 하는 거 확신이 있어서 그런 거지.
되겠다. 예, 예.
거의 일반 애들한테 적용하면 큰일 나요.
나름의 어떤 그 자신감이 있었어요.
네. 지금 그 우리 주한 군이 그린 일상 그림들이 뭐 스케치북에 좀 담아왔는데요.
아,
예.
이게 굉장히 잘 그렸어요.
이게 몇 학년 때 그린 거예요? 2007년도네? 야, 이렇게 그리니까, 야, 얘가
이거 아니,
예전에 주한이 어려서 그렸던 그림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예, 공룡에 관심 많고, 예, 요게 4살 때
아, 이게 몇 살 때?
이러니까 관두게 하는 거야.
와, 4살 때 이렇게 잘 그렸어요?
학교를 안 다니게 하는 거야, 이러니까.
대단하구나.
그림을 잘 그리기는 하는데 이게 뭐 로버트, 공룡 이런 것만 그려서요.
예. 네.
어이, 그림과 잘 그리네.
지금 좀 예쁘게 그리라고 강요도 좀 하고
요거 이제 언제 그린 겁니까?
이거 이제 주한이가 이제 직원들이 욕 먹고 있는 거죠.
직원들 예, 이해 못하는 거죠, 주한.
혹은 뭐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짜증나니까, 왜 싸우지?
엄마랑 갈등이 날 때마다 이렇게 그림으로.
혼자 방황해요.
네, 이건 뭡니까? 혼자 이거 방황하는 겁니까?
예.
내가 왜 일찍 나이에 사업을 했을까?
<laughs> 아니.
아, 정말 골치 아픈 걸 내가 왜 했을까? 근데 이런 그림들을 본인 스스로가 그리고 싶고 표현하고 싶습니까?
예. 예, 그럼요.
아, 그림으로.
예.
자, 14살에 지금 그 월 3천만 원을 버는 CEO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아, 두 분이 이제 쭉 지켜보셨는데요.
네네.
예, 좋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효원식품이죠?
예.
식혜는 제가 모델로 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괜찮겠습니까?
이경규 아저씨는 식품 쪽에도 많이 많은 일을 하신 것 같고 하니까 좋을 것 같은데 약간 부담스러운 면도 있지 않나.
네. 이경규 씨가 그래서 안 쓰겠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지금?
예.
예, 안 쓰겠다는 얘기군요.
안 쓰겠다는 얘기를 부담스럽다는 돌려버리고.
예. 네네.
아니, 뭐,
아까 1,000원 넣으신 게 결정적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요.
크겠어. 아니, 이렇게 저기 면전에 대고 이렇게 또 이렇게 고급스럽게 거절하는 거는, 예, 거절하는 거는 대단한 스킬이에요.
할 얘기는 하잖아요. 그죠? 그래요. 김구라 씨는 어떻습니까?
김구라 씨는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오야, 역시 10,000원짜리가 역시 힘을 발휘하는군요.
아, 말씀드릴게요.
네네.
N은 M입니다. 아, 좀 더 줄 걸, 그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아무튼 우리 주한 군이 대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저희가 이제 걱정하는 우려, 뭐 이런 것들을 어머니께서 잘 좀 컨트롤해 주셔가지고.
그렇죠.
그 아주 푸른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바이크계의 이건희 회장, 명품 바이크를 8대나.
43평 제 아파트 살고 있다가 25평.
그게 단순히 바이크 때문에
그 정도면요.
회장의 네.
바이크 타지 마세요.
꽉 잡아.
야!
이 뭐야 이거?
타셨다는 거 맞아요? 이렇게 모션만 하시고요. 네. 진짜 문지르지 마주세요.
고양이처럼 생활하는 캐치걸 화성인인데요.
냐오.
고양이처럼 되고 싶은 거예요?
네. 냐오. 냐오. 시선은 항상 이렇게. 저는 이러면서 이렇게 해서.
그렇죠.
화성인 바이러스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1% 특별한 화성인을 보시거나 알고 계신 분은 전화 02784-6962로 전화 주시거나 화성인 바이러스 홈페이지에 사연을 남겨주십시오. 제보가 채택돼 방송이 되신 분께는 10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I might.